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 악재라고 생각을 다들 하실 겁니다. 뭐가 지금 밥캣을 떼가지고 두산 로보틱스로 붙여준다 그랬죠. 그래서 악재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두산 로보틱스는 올라갔고, 그쵸? 금요일 시세입니다. 지금 토요일이고요. 이십삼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금요일날. 그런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사 퍼센트 딱 빠졌습니다. 왜 사 퍼센트 빠졌을까요? 이쪽에서의 매수 청구권을 발동시킨다고 했거든요. 그 규모가 육천억 정도 규모가 되는데 그런 부분은요, <clears throat> 회사 측에서는 발동시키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뭐 굳이 뭐 회사 돈을 쓸 필요가 없으니까요. 자, 그렇다 보니까 자꾸 이걸 가지고 알짜 기업인 두산 밥캣을 떼가지고 어, 로보틱스 밑으로 붙이니까 악재가 아니냐. 표면상으로 보면 악재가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두산 로보틱스에 주식을 받아와요. 그러면 두산 로보틱스 밑에는 두산 밥캣이 있고요. 그리고 로보틱스가 밥캣을 이용했을 때 더 성장하는 그런 폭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의 주식, 밥캣을 떼서 이쪽에다 붙여주는 대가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두산 로보틱스의 주식을 받습니다. 물론 일 대일 비율로 이렇게 환원해가지고 받는 건 아니에요. 영 점 육오 퍼센트, 그쵸? 거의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의 평가치를 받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대한 그 상승세가 나오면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평가도 받습니다. 근데 여기서의 주-, 그 중요한 내용은 그걸 보셔야 된다는 거죠. 밥캣을 떼어내고 그리고 어, 재무구조를 개선하는 효과를 만들어낸 이후에 원전 플러스 에너지 이쪽에 대한 집중하겠다는 그런 부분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두산에서의 그 그룹을 재편하는 그 내용을 보면, 자, 첫 번째 에너지, 그리고 로봇, 그리고 반도체 요런 쪽으로 사업 구조를 재편을 하고, 요 최상단에 두산. 그러니까 두산은 그냥 손 안 대고 코풀 수 있는 수직 계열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가장 좋은 건 뭐냐? 로보틱스. 그리고 두 번째 좋은 건 뭐냐? 두산. 그리고 세 번째 좋은 건 뭐냐? 두산 에너빌리티. 요겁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까지는 좋은데 에너빌리티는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다. 근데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에너빌리티 자체는 밥캣을 떼어내면서 뭔가 조금 이 개별 역량에 집중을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그 효과를 얻을 수 있다. 근데 지금 미국에서 원전 관련된 이슈가 계속해서 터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일단 미증시에서 마감된 움직임을 보면 우리가 뭘 볼 수 있느냐? 요걸 보셔야 됩니다. 에스엠알의 급등, 에스엠알이 십칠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의 상황을 만들어내는 건 원전 말고는 대안이 없기 때문이고, 앞으로 에스엠알 관련된 이런 그 이슈나 호재거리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전기 부족 사태가 미국부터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해하고, 그쵸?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해서 자, 그냥 무조건 매수하세요. 그, 그게 아니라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가 중요하다. 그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어, 여기서 나오는 뭐 분할 관련된 것 때문에 에너빌리티가 고평가 받았었던 원인이라고 일컬어지는 밥캣에 대한 부분, 그게 아니라는 거죠. 원전 관련된 이슈가 계속 붙어 있기 때문에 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이 십조 원을 넘나들 수 있었던 겁니다. 그쵸? 그런, 그런 상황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지, 우리가 뭐 여기서 뭐 밥캣 떼니까 이제 뭐 두산의 에너빌리티는 안고 없는 찐빵이 됐다, 뭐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맞춰서 거래를 할 때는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우리가 매매를 이어나가는 게 중요하고, 가격 위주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정확하게 제가 보여드리면 일월 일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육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요. 이렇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저는 가격 위주로만 보고 매매를 했다. 자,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즉 원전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첫 번째 두산입니다. 자, 두산 같은 경우에 제가 금요일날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 뭐 고가에서 매도한 건 아닙니다. 근데 매도한 결과 사 점 오 퍼센트, 뭐 크진 않습니다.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고, 그리고 한 며칠 보유하니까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왔고, 그 밑에 보면 여기 오월 달이죠. 오월 달 구간에 십사 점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가 뭐 어떤 타점에서 공략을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확인하고 올라갔을 때 이런 부분을 만들어냈다는 게 중요하고, 자, 그 다음 원전 관련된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다음 주에 매수 타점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도 오월 달에 매매한 결과 어떻습니까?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며칠 전에 매도한 결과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것조차도 제가 싸게 살라는 노력을 하지 않았죠. 이렇게 가격 위주로 보셔야 된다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 가격 위주로 보는 내용을 실시간 시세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유월 이십팔일 대한전선도 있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 보면 지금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는데 이렇게, 그쵸? 금요일날 사 퍼센트 빠졌지만 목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십일 퍼센트 강세 마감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실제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서 제가 공략한 결과 며칠 동안, 그쵸? 거의 한 이 주 정도의 기간 동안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오월 달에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판단해야 되고 매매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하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실제 계좌를 오픈해가면서 제 매매 타점까지 보여드려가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딱 한 가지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언제 매수를 해야 될까? 제가 두산 보여드렸죠. 그리고 두, 어, 우리 기술에 대해서 보여드렸죠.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자 보세요. 제가 우리 기술을 매도하고 나서 매수, 매수 지금 보유 중이고요. 수익 구간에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매수를 했지만 지배구조 이슈가 터지면서 사 퍼센트 정도 빠진 게 금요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주말이고요. 다음 주에도 두산에너빌리티의 이만 천오백 원 이상 또는 이만 이천 원 이상에서 제가 매수 타점을 잡습니다. 이하가 아니라 이상이에요. 올라갈 때. 그러면 이 기간을 저는 당장에 월요일 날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지배구조 관련된 이슈에 매몰돼서 어, 밥캣이 떼어지니까 이거 악재 아닌가. 맞아요. 맞는데 중요한 건 원전에 대한 이슈가 지금 죽었느냐죠. 그렇지 않았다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기 지배구조 이슈로 인해서 사 퍼센트 떨어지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 기술이 이런 식으로 사 퍼센트 올라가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겠냐고요. 이런 상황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추적 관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두산은 매매하기가 조금 어려워졌다. 그러면 지금 원전 관련돼서 보유해야 될 게 뭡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우리 기술, 이 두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고 그 종목을 어떻게 가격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지, 지배구조 이슈는 이제 그냥 빼라 그랬습니다. 이거 이제 끝이에요. 금요일날 시세 나온 걸로. 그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가격을 잡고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을 내가 어떻게 잡아낼 거냐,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다음 주에 나오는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원전에 대한 강세 이유 자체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목을 지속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고, 그쵸? 그런 부분을 제가 가격 위주로 풀어내는 방법 그리고 그 결과를 보여드린 겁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원전 관련된 모두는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가격 기준에서 우리가 판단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 가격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어, 풀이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